안녕하세요. 세종시에 총 여섯 세대가 줍줍이 나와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로는 새나루마을 일 단지 세종자이 이편한 세상입니다. 위치는 집현동의 사 다시 이 생활권 엘포 블럭입니다. 총 천이백 세대 중 잔여 물량 한 세대 나오고요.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. 백십삼 동 삼백오 호이고 공급금액은 삼억 사천구백만 원입니다. 발코니 확장 시스템 에어컨 플러스 옵션 합친 금액이 이천사백오십팔만 원입니다. 총 금액은 삼억 칠천삼백오십팔만 원입니다. 접수일은 삼월 삼십일 날 청약홈에서 인터넷 청약만 가능하고요. 발표일은 사월 사일 청약홈에서 개별 조회하시면 되는데 당첨이 되시면 계약 체결일은 사월 십일일 날 분양 사무실에서 하시면 돼요. 이때 총 금액의 계약금 이십 퍼센트가 필요합니다. 청약 신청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삼월 이십오일에 세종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인 성년자에게 공급이 되는데요. 성년자는 만 십구 세 이상입니다. 당첨자 발표일 동일한 주택 전체에 대해서 일 인 일 건만 청약이 가능하고 일 세대 두 명 이상 당첨 시 재당첨 제한으로 모두 부적격 처리가 되는데요. 총 여섯 세대 모두 다 발표일이 동일하기 때문에 한 세대당 한 명만 청약을 신청하시면 됩니다. 청약통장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 가능하며 청약 신청금은 없습니다. 당첨 시 당첨자 및 세대에 속한 자는 발표일부터 십 년간 투기과지역에서 재당첨 제한을 받고 향후 오 년간 투기과지역에서 주택 일 순위 청약 조수가 제한이 됩니다. 입주 시기는 오월 십일일부터 유월 십일 사이이고 이 사이에 잔금 납부 및 소유권 이전 등기하시면 됩니다. 두 번째로는 새나루마을 이 단지 세종 하늘채 센트레빌입니다. 위치는 집현동 사 다시 이 생활권 엘쓰리 블럭이고요. 총 삼백십팔 세대 중 계약해지 두 세대 나옵니다. 첫 번째로는 오구 비타입이고 이백삼 동 팔백이 호이고요. 공급금액과 확장비용 합쳐서 이억 팔천구백팔십만 원입니다. 두 번째로는 육십사 에이 타입이고 이백삼 동 사백삼 호입니다. 공급금액하고 옵션 비용 합쳐서 삼억 천백육십만 원입니다. 나머지는 앞서하고 동일합니다. 세 번째로는 새나루마을 구 단지 세종어울림 파밀리에 센트럴입니다. 위치는 집현동 사 다시 이 생활권 엠포 블럭이고요. 오백구십팔 세대 중 계약 취소 주택 한 세대입니다. 오구 C타입으로 구백육 동 사백이 호입니다. 공급금액과 발코니 확장비용 합쳐서 이억 오천칠십만 칠천 원입니다.
한 세대당 한 명만 신청하시면 됩니다. 네 번째로는 새나루마을 구 단지 세종어울림 파밀리에 센트럴입니다. 위치는 집현동 사 다시 이 생활권 엠포 블럭이고요. 총 오백구십팔 세대 중 계약 취소된 일반 공급 한 세대입니다. 팔십사 에이 타입으로 구백일 동 천이백삼 호입니다. 공급 금액과 발코니 확장 비용, 시스템 에어컨 포함해서 총 금액은 삼억 팔천팔백칠십사만 천 원입니다. 이 세대는 계약 취소된 세대이기 때문에 입주자 모집 공고일에 세종에 거주하는 세대주인 무주택 세대 구성원만 청약이 가능합니다. 다섯 번째로는 새나루마을 십일 단지 세종어울림 파밀리에 센트럴입니다. 위치는 집현동 사 다시 이 생활권 엠원 블럭이고요. 총 육백십이 세대 중 계약 취소된 일반 공급 한 세대입니다. 오 구 비타입으로 천백칠 동 오백이 호입니다. 공급 금액과 발코니 확장 비용, 시스템 에어컨 금액 합쳐서 총 금액은 이억 오천육백구십오만 천 원입니다. 이 주택도 계약 취소분이라서 입주자 모집 공고일에 세종시 거주하는 세대주인 무주택 세대 구성원만 청약이 가능합니다. 요번에 나오는 줍줍은 다 집현동에 위치되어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는 세종자 이편한 세상인데요. 동호수가 백십삼 동 삼백오 호 팔십사 에이 타입이고요. 여기 한 세대 나오는 거고, 그 다음에 이 단지에는 이백삼 동 팔백이 호 오구 비 타입, 이백삼 동 사백삼 호 육십사 에이 타입 여기 두 세대 나오고, 그 다음에 새나루마을 구 단지인 구백육 동 사백이 호 오구 씨 타입 하나 나오고요. 구백일 동 천이백삼 호 팔십사 에이 타입 나오고요. 마지막으로는 새나루마을 십일 단지인 천백칠 동의 이 동입니다. 오백이 호 오십구 씨 타입이 나옵니다. 분양가도 저렴한 편이고 전세금액으로 내가 실거주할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무주택이신 분들은 요번 기회에 청약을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, like you do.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.